네, 아무튼 이 자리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온도는
중요하지 않아. 그는 Lord, Lion, Lamb 내 삶에 단 하나뿐인 목자. All I need is you. 누구도 이 사랑 뺏지 못해.
아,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안녕난 목사 신용현 목사입니다. 아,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두 시 십삼 분이고요. 아, 저는 현재 청계산 기도원에 기도하러 가고 있습니다. 역시 새해는 기도죠. <laughs> 아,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주실 은혜를 사모하고 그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가겠습니다. 청계산 기도원으로 고! 아, 네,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요. 아, 청계산에 작년에 한번 오고 올해도 연속으로 이렇게 오는데 오늘도 아마 사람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예, 저번에 가보니까 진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어, 오늘도 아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길이 여기 어디였는데 지금 생각이 잘 안 나요. 가다가 길이 하나 나오는데 이건가? 오케이, 청계산 기도원 올라갑니다. 여긴가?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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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에서 일로 가면 됩니다. 어우, 근데 오늘, 오늘 좀 차가 많이 아니네. 근데 차가 좀 있긴 있는데 그때처럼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아니네. 오, 차가 꽉 있네요. 그래도. 아, 저기 빈자리가 하나 있네. 저는 이쪽에다 대겠습니다. 어, 안 보인다. 이쪽에다 댈게요. 아, 네, 오늘도 주차를 했고 저는 오늘 핫팩 하나랑 장갑, 깔개 두 개 가져왔습니다. 일단 내려서 올라갈게요. 기도하는 자리로 올라갑니다. 네, 여러분 이제 기도할 겁니다. 이렇게 깔개를 깔고 이렇게 앉아서 두 개를 갖고 왔거든요. 이렇게 텐트처럼 만들어가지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아무튼 이 자리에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온도는 영하 십이 도입니다. 십이 도. 기도하고 만날게요. 네, 끝나고 내려옵니다. 그래도 기도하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합니다. 네. 네, 내려가는 길에, 내려가는 길. 아, 여러분 이제 끝나고 갑니다. 새해는 역시 기도죠. 뭐 영하 십이 도였는데 아, 뭐 기도의 열기로 충분히, 예, 이길 수 있었습니다. 와, 영하 십이 도야. 아, 여러분 힘든 시즌이지만 청년들을 만나면서 삶을 나누고 좀 청년들과 좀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런 목사 중 한 사람입니다. 어, 이 시대에 청년들이 교회를 떠난다고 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의 생각을 가만히 잘 들어보면 그들은 정말 교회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마음 가운데 항상 공허하거든요. 여러분, 그것을 뭐로 채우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거죠. 이 땅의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이천이십이 년 안녕난 목사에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늦은 시간이니까요. 어, 영상이 나갈 때 늦은 시간은 아닐 수 있겠지만 <laughs> 저도 빨리 이제 들어가서 어, 좀 씻고 그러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눈이 좀 이렇게. 네, 아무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화이팅 합시다. 안녕, 난 목사야. <laughs> 아, 기도하고 나니까 또 배고프냐. 밥 먹고 싶다. 밥 먹고 싶다. 배고파. 밥 먹고 싶다. 기도하고 나니까.